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제가 한 연예인 커플의 사주를 준비했는데요.
음. 네.
이 두 분의 궁합과 결혼의 가능성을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사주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십오일 남성분이고요.
여자분은요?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여성분입니다.
음. 여자분. 궁합하고 뭐 봐달라고요?
결혼의 가능성.
결혼 가능성.
네.
음, 결혼. 아, 여러분, 오늘은다. 서른 임신생의 여성분. 자, 남자로는 경오생의 여자. 저는 결혼이라. 음. 이 두 분은 결혼의 가능성은 각자 따로 다른 배우자를 만나야 돼요.
아, 그래요?
음. 이 두 분의 궁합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두 분의 궁합은 이런 파트너의 궁합, 음, 겉궁합, 뭐 일을 같이 한다든가 이렇게 일을 같이 동무해서 할 적에는 이 서로 받쳐주는 기운이 돼요. 어, 근데 이 받쳐주는 기운에 겉궁합은 굉장히 좋으나 결혼을 하게 되면 어, 서로 올라서야 되기 때문에 하나는 밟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결혼의 궁합으로는 두 분은 안 좋아요. 그래서 이 두 분은 각자 이렇게 자기의 재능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거든요. 우리 여성분도 좀 꾸준하게 자기 길을 닦아서 사, 이 닦아오면서 살아가시는데 여성분은 조용히 하면서도 좀 강단이 있어요. 자기 거를 이렇게 이 꾸준하게 내 거를 이렇게 빛내면서 살아가시는 자리매김을 아주 이 흐트러짐이 없고 부서지지 않게 탄탄하게 이어가는 이런 분인데 성격이 조금 고, 이, 이기적인 부분이 있어요. 고집스러움도 있고. 근데 이런 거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약간은 잘 해나가실 수 있다 지금 그러거든요. 그리고 우리 경오생, 경오생이 남성분, 남성분, 음, 긴 터널을 빠져나왔네요. 긴 터널을 빠져나왔어. 좋네요. 빠져나와서, 어, 빠져나와서 굉장히 햇빛이 지금 꽉 착 그냥 지금 그냥 모든 이게 스포트라이트나 해가 딱 나를 비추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길을 잘 찾아가야 돼, 지금부터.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음,
좋아요. 좋은데 지금의 내가 갈 길을 잘 잡고 가야 되는데 이 길을 약간 헤매는, 헤매게 되면 어 뭐죠? 음, 공든탑이 무너진다. 답답해. 본인 스스로가 답답해. 나쁜 건 아닌데 내가, 내가 본인 자기 자신을 생각할 적에 아우 이거 아닌데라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올 해운년에는 내가 내 길을 잘 찾아가야 되는 해운년이다. 그래서 이 남성분이나 우리 여성분이 이렇게 보면은 예능적인 기운이 되게 많아요. 응? 예능적인 기운이 많아서 많은 사람 앞에 소, 이렇게 중심이 돼서 솟아 올라서는 이제 해운년을 맞이했거든요. 이렇게 여성분은 삼재라고 하지만은 이분도 괜찮아요. 이분 팔색조 같은 사주예요. 이분은, 여성분은 팔색조 같은 사주라 이분은요, 어떤 사람이 남정을 이렇게 일적으로 보거나 이렇게 했을 적에는 이분은 누군가를 다 받쳐줄 수 있는 사주예요. 이분은 이 여자랑 같이 있으면 남자가 빛이 나. 음. 이게 배우자감으로는 최고의 배우자감이죠. 어. 그러니까는 이 여성분과 같이 움직이고 같이 있는 짝꿍, 단짝이 되시는 분들은 항상 빛이 나겠죠.
어.
예. 이게 이분이, 이 여성분이 좀 늦게, 늦게 조금 솟아 올라가는 형국이다 지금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약간 똥 여성, 여성분이 똥꼬집이 <laughs> 좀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굉장히 이 상황 판단도 빠르고 차분하면서 보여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분은 앞으로도 승승장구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올해 스타트 작년, 작년, 작년에도 좋았어요. 이분은 작년에는 빛은 안 났지만 올해는 작년에 이어서 그 빛이 바람이 더 커지는 해운년이다. 그러니까 더 바빠지겠죠. 바빠지고 우리 남성분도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이 남성분의 사주를 봤을 적에는 아, 음, 조금 속상하고 답답한 시절이 좀 길었다 그러거든요. 어, 좋아도 좋다고 자랑할 수는 없었다. 근데 올해부터는 약간 좀 자랑을 하고 <laughs> 다녀도 되겠어요. 어, 굉장히 맑아요, 사람이. 음, 맑아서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다고 해야 될까? 어, 그래서 큰 뭐 거짓말이나 수작이나 머리 굴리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좀 보여지는 거고 좀 부끄럼도 많고 의외로 내성적인 거. 그러나 어, 어떤 자리에 딱 내 자리에 뭔가 딱 자리에 깔렸으면은 굉장히 사람이 변하는 카리스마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여성분과 이 남성분이 두 분이서 이 일적인 궁합으로는 최고죠. 어, 둘이서 같은 시기에 좋은 시기에 만약에 만나서 작년 올해 만났다면 이분들은 아마 올해 빛나고 상도 받아야 되겠죠. 음, 좋아요. 근데 부부 궁합은 아니네. 이 두 분 다 서로 각자가 빛나고 나가야 될 길이 굉장히 많아요. 부부의 궁합으로는 음, 서로 치, 한쪽은 조금 치여요.
선생님이 보기에 두 분이 헤어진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헤어진다고요? 헤어지는 건 지금 사겨요? 사귀는 거 아닌 걸로 보이는데.
그래요?
예. 그냥 궁합으로 이 두 분은 지금 사귀는 커플은 아니에요. 사귈 수가 없어요, 이 커플은.
아, 그래요?
네. 그냥 궁합을 제가 봐드린 거예요. 일적인 궁합과 결혼, 커플? 커플이라고 그러셨어요?
네.
왜 그 귀에 안 들어왔지? 난 커플 아닌 걸로 봤어요. 이 두 분 커플 아닌데?
아, 맞습니다.
예, 사귀는 사이는 아니에요. 사귈 수가 없어요. 사귀면 안 된다니까.
네. 서- 선생님, 사실은 이 두 분이 그 최근에 드라마를 같이 찍으셨어요.
네. 드라마 찍었어요?
네.
드라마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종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옷소매 붉은 끝동이라고.
아, 예. 끝동, 음, 그죠. 좋아요.
네.
여기에 나오신 분들?
네.
음, 음, 주인공들 있네.
이준호, 이세영 커플이었거든요. 아, 맞습니다.
음, 그래. 이 두 분, 그래, 맞아. 커플은 아니에요. 피디님 가끔 그렇게 하시는데 하지 마요, 이제는. <laughs> 이 두 분 커플 아니고요. 어, 맞아요. 각자 이 두 분은 빛나고, 근데 이 우리 여성분, 이, 이 이름이 뭐죠?
이세영 씨입니다.
이세영 씨요.
네.
이세영 씨 이분이 이분과 같이 이렇게 누군가 드라마를 하거나 뭔가 어떤 기운을 이 단짝짝꿍으로 갔을 적에 남자를 이렇게 빛나거나 받쳐주면서 같이 이 이름을 나게 해주는 이런 받쳐주는 기운을 많이 갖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기운이 굉장히 좋은 운기가 기운이 강한 거죠. 여성분이 이세영 씨가. 그래서 괜찮아요. 이 두 분 앞으로 좋을 거예요. 음, 좋아요.
음, 네. 선생님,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